<laughs> 아, 안 돼. 자, 제가 잠시 이제 능지 이슈로 인해서, 예, 제가 라이브를 갑자기 종료하게 된 점 여러분들 좀 사과의 말씀드리고, 이게, 네, 이렇게 그래서 이제 제가 의도치 않게, 네, 갑자기 이제 방송이 퍽퍼대는 바람에 다시 여러분들께 그거 됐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게스트 한번 모셨는데요.
아이고.
네, 오늘 게스트 한번 모셨습니다. 제이씨 유카님 오늘 모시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laughs> 네, 능지, 이제 조작 능지 이슈가 살짝 있었어가지고요.
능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가버리는
네. 자, 오랜만에 또 유카 씨 이렇게 찾아주셨는데, 네, 유카 씨 또 요즘에 <laughs> 제가 오긴 했는데, 지금 제 얼굴 왜 이렇게 크죠?
형이 오셨죠?
네, 일단은, 네.
<laughs>
뭐야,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저 이제 코로나 이슈로
아, 코로나 이슈가 있으셨구나. 맞아. 얼마 전에 또 이제 이렇게 요즘에 또 코로나가 너무 이제 그거잖아요. 너무 이제 유행이니까 이렇게 해서 유카님 어떠셨나요? 코로나 때.
별 감기?
감기? 약간 감기? 증상 같은 게 뭐 어떤 게 있었나요? 좀 특별한 점이 있었다면.
외롭고 쓸쓸하다.
일반 몸살과 코로나의 다른 점이 이제 외로움이 좀 가미된다.
외롭고
아, 그러네요. 생각해보니까 코로나는 이제 뭐야, 격리돼야 되니까, 되게 그것이 가장, 그렇다고 합니다.
혼자 있으니까. 그렇죠.
네. 자, 여러분들, 네네.
형 왜 오늘 현질하신 거 착용 안 하십니까?
잠시 후에 오늘, <laughs> 오늘 이제 안경 쇼핑을 했는데, 여러분들께 한번, 컨펌도 한번, 받아보고 싶은데요.
이따 하는 컨텐츠
네. 일단 좋습니다. 자, 오늘 어쨌든 이제 생일을 맞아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생일 선물은 이제 DM으로 계좌 알려달라고 하면 <laughs>
자, 그렇습니다. 생일 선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기프티콘도, 네, 잘 <laughs> 농담이고요. 네.
계좌 알려달라 하면은 잘 알려주실 거거든요.
자, 농담이고요. 네. 자, 질문 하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자, 유카님이랑 와이님이랑, 그러니까 이게 저희 둘이 사귀는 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게 저희 둘이 사귀는 거 한 명이 떼야죠.
자, 일단 <laughs> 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저희가 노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자, 노력을 해봐야 되고, 이제 각자의 또 이제 그 취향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좀 맞춰가는 시간을 가지면서, 네, 이렇게 가야 될 것 같고요.
노력을 해야죠. 취향 차이가 또 취향 이슈.
자, <laughs> 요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 지금 또 이제 참여해주신 분들 중에 또 이제 오늘 생일 축하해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으면은 요 요청 눌러주시고요. 네.
자.
<laughs> 왜 정지됐나요?
<laughs> 아, 맞다. 우리 도한세님 질문 주셨는데, 지금 도한세님 코로나 걸려, 지금 코로나에서 격리 중인데 격리 한마디 부탁해요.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외로움이 굉장히 중요한 증상이지 않습니까? 네, 어떻게 보면은 코로나 선배로서 좀 이제 말씀을 해주신다면
맞죠? 예, 예. 코로나는 일단 외로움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예, 핸드폰을 항시 갖고 있어야 하고 이참에 이제 지인들한테 전화를 하면서 민심을 또 얻을 수 있는.
외로움과 싸움이다. <laughs> 그쵸. 괜히 한 번씩 전화를 해볼 수 있네요.
그치.
코로나를 걸렸으니까.
뭐 하냐 하면서 근황 토크 좀 하고 서먹서먹한 친구들을 이참에 회포.
자, 네. <laughs> 이참에 이제 안부 인사도 전화, 아, 안부 전화도 드리면서, 네.
그렇죠.
저 한세님 어떻게 좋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네. 그 동료들한테 평소에 이제 전화 한 번씩 돌리시고, 네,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좋죠.
네, 아주 오히려 좋다. 네, 외로움을 이겨낼 수 있는 기회가 됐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laughs> 자, 요거 한번 해볼까요? 요거 컨텐츠.
좋죠.
자, 안경 체인지 컨텐츠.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근데 제가 눈이 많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벗을까요? 일단 형님 먼저 보겠습니다.
자, JC 유카, JC Wine.
Go. 오!
Oh no!
클래식한 사람 같.
<laughs> It's JC Wine. Oh no!
<laughs> 오!
자, 이제 가죠. Kid Yuka, <laughs> JC Wine, Kid Yuka.
오, 거의 뭐. 근데 시력 차이가 이렇게 있구나.
네, 좋습니다. 네.
오, 맨.
네, 네.
저희 둘 다 시력이
자, 제가 사실은 이제 안경으로 얼굴을 <laughs> 가리고 있었어가지고, 네, 여러분들 이제 안경은, 네, 자신에게 맞는 안경을 착용하도록 합시다. 네. 자, 이 괘씸한 질문 좋았습니다.
좋은데?
네. 키드 유카, JC 와인.
키드가.
자, <laughs> 다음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형 라디오 하면 잘할 것 같긴 해.
라디오 하고 싶네요. 라디오. 자, 요거는 조금 이제 진부할 수 있는데, 요거는 간단하게 계획이, 네, 있습니다.
아우.
여러분들 다 이제 지갑 충전해 두시고, 네, 하지만 지금은 아니라는 점. 네, 아마, 네, 시간이 아마 조금 많이 걸릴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계획은 있죠.
네. 자, 질문 여러분들 몇 개 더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첫사랑 story is first love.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공개하실 의향이 있나요?
저는 여러 번 했고 이제 형 하셔야죠.
아, 그래요? 첫사랑 같은 경우에는 저는 글쎄요, 이게 첫사랑이 어떻게, 저는 이제 짝사랑이었는데, 네, 이제 아마 이제 학창 시절에 한, 네, 그런 이제 생각만 해도 가슴이 아리는 그런 짝사랑이 아니었나.
소중했던 첫사랑.
네. 별로 스토리가 없어요. 네, 연결이 안 돼가지고. 자, <clears throat> 봅시다. 자, 다음, 네. 질문들 몇 개 한번 가보겠는데, 아, 요것도 이제 여러분들 도움이 되실 수 있죠. 네, 유카님이 이제 최근에 코로나를 이제, 네, 여기 코로나 걸리면은 이제 맛을 못 느낀다, 요런 얘기가 있잖아요.
아무 맛도 안 느껴지냐? 이게 또 저도 이제 전문가지만
네네.
사람마다 달라요.
아, 사람마다 다르다.
그래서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정도 그랬고, 네, 이제 네, 안 느껴집니다.
아, 하루 정도 맛이 살짝 안 느껴졌나요? <gasps>
이제 환자분들마다 달라가지고요. 저희 병원 이제 찾아오시는 분 중에는 이제 2개월 동안도 맛이 안 느낀 환자분들도 계시고,
<laughs> 그럼 너무 치명적인데요? 여러분들, 요리나 이런 이제 관련된 분들한테, 네. 아무튼, 아무쪼록 여러분들 코로나 조심하시고,
저는 또 천식이 있기 때문에 이 약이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회사에서 만든 천식약이거든요.
아스트라제네랄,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그 백신이랑 똑같은 회사군요.
그쵸. 이게 저한테는 치료제라서.
네, 아무튼 여러분 천식 있으신 분들은, 네, 치료제 사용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네. <laughs> 네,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아무튼 이제 맛이 살짝 둔해질 수 있다. 미각이 둔해질 수 있다. 네. 와, 여기도, 예.
저 의사 맞아요. 네.
네.
천식이라니 힘드시겠다.
아, 근데 여기도 코로나 이신 분들이 많이 계시구나. 여러분들 진짜 혹시나 지금 이제 앓고 계시는 분들 있다면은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laughs> 반드시
네. 가까운 병원 내원하셔서 <clears throat> 처방 받으시고,
처방 받으시고, 금방 회복이 된다고 합니다. 또. 예.
요즘 일주일이면
좋습니다.
완치하거든요.
일주일이면은 여러분도 완치하게 되니까 여러분들 너무 걱정 마시고 잘 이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서, 네. 자, 오늘 유카님, 와인님한테 뭐 드렸어요? 네. 뭐 주셨죠?
관심과 사랑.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이 정도면 충분하죠.
관심과 사랑.
예. 아, 아니고 또 이제 소정의, 네, 소정의, <laughs> 소정의 페이 포인트를 제가 이제 지급 받았기 때문에, 네.
소정의 <laughs> 포인트. 포인트.
아주 네, 아주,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 선물을 받았습니다.
알뜰살뜰하게 <laughs> 보탬이. 네.
네.
자,
진짜 코로나 요즘 피크라서 코로나 얘기가 많구만.
그쵸, 진짜 여기저기 다 코로나 이슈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할 텐데요. <laughs> 그래서 요 같은 경우 이런 거 중요하죠. 요즘에 학교에서 크게 사고 친 적이 있나요?
음.
혹시 뭐 유카님은 뭐
아, 사고라. 무슨 사고를 쳤을까 내가.
어떻게 보면 뭐 철이 없던 시절이니까 또 뭐 근데 사실 뭐 누군가를 이제 뭐 괴롭히거나 뭐 이제 그러지만 않으면은 뭐 이제 사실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으니까.
그쵸, 그쵸. 네. 아, 뭐 여러 가지 사고를 뭐 쳐보면서
<laughs> 네, 지금, 네, 그렇죠. 네, 좋습니다. 뭐 근데 뭐 이제 누군가에 피해를 주거나 뭐 그런 거는 없었기 때문에, 네.
그런 건 없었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저는 이제 사고라기보다 이제 사고를 당한 <laughs> 사고를 쳤다라기보다 이제 사고를 당한 쪽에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쵸.
<laughs> 그쵸. 네네네. 이거, 그러니까 그쵸.
아,
아까 전 질문이랑 이제 이어지는 질문인데,
학교에서 맞은 적,
뭐 선생님한테 맞은 적은 네, 뭐
아, 선생님한테 맞은 적 있죠.
근데 뭐 선생님한테도 맞을 수도 있고 뭐 친구한테도 맞을 수 있고 뭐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후배한테도 맞을 수 있고.
<laughs> 좀 뭐 선배한테도 맞을 수 있고 뭐 어차피 이렇게 다 이렇게 하는 거니까 뭐.
<laughs> 그렇죠. 하교하다가 삥도 뜯겨보고.
그쵸. 저 진짜로 저는 많이 뜯겨봤어요, 진짜로. 저는 막 동전 단위로 뜯긴 적도 있어요. 막 주머니에 이제 동전 들고 다니니까 이제 소리가 나잖아요. 그럼 이제 이렇게 <laughs> 그 형들이 이제 지나가면은 갑자기 막 되게 막 긴급한 상황이 생긴 것처럼 막 불러요.
<laughs> 소리 듣고.
막,
어, 어, 어. 소리 만만하냐? 야, 어.
막 이래요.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놀라가지고 일단 한번 놀르고 놀랐으면 한번 이제 움츠러들면서 네? <laughs> 자요?
저요?
이러면 이제 줏댄 겁니다.
너 어떡해요? <laughs>
<laughs> 이러면 이제 줏댄 겁니다, 이제. 네. 네, 파테코님. 네, 파테코님 천하제일 찐대회라고 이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파테코님도 함께 참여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네, 또 저희가 안 짚고 넘어갈 수 없는데, 지금 <laughs> 키카코 <clears throat> CD가 재입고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2개 정도 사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Thank you. 그치.
네.
뒤에 0을 하나 더 붙여도 의미가 있죠.
그쵸, 그쵸. 여러 개를 수집하셔도 저희가 이제 나중에 이제 시리즈로 낼 계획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시리즈별로 이렇게 모아보시는 것도 아마.
이렇게 코로나를 퍼뜨리기도 좋지만 <laughs> 안 좋지만 코로나를 퍼뜨리는 것보다는 CD를 퍼뜨리는 게 어떨까.
네? <laughs> 아, 그쵸, 그쵸. 아, 그쵸, 그쵸.
10장을 사서 주면서, 네.
만나는 사람마다 이제 키카쿠의 전염성을 한번 이렇게 알려줄 수 있는 그런
그쵸, 그쵸. 위로가 되는 음악이다 보니
좋은. 이미 5장 샀어요. 친구들에게 다 줬어요. 아, WKDUD00님께서 네, 5장 구매하셨다고.
CD 선물이 생각보다 정말 특이한 선물이거든요. 특별하고.
그쵸. 저도 학창시절에 친구가 이제 생일 선물로 그때 이제 에픽하이 CD를, 아, 에픽하이였나? 슈프림 팀이었나? 아무튼 그 CD를 준 적이 있는데 굉장히 되게 기억에 남네요. 네. 그래서 CD 선물 괜찮을 것 같다.
CD 선물 좋죠.
네. 이렇게 말씀을 한번 드리고 보고 싶고.
맞습니다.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우리 또 <laughs> 글로벌 팬들에게 <laughs> 또 이제 Happy birthday, stay happy and healthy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thank you so much.
Oh, birthday. Stay happy. Thank you, Global fans.
Thank you for listening to our music and your sunshine. Yes, thank you.
Yeah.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공연하실 생각 있나요? 곧. 요거는 뭐 항상 하고 싶죠. 저희들은 뭐 항상 하고 싶은데 이제 또 이제 상황이 상황인지라, 예,
하고 싶죠. 이제 해야죠, 근데.
그쵸? 예, 이제 상황이 상황인지라 이제 근데 좀 더 이제 공연이 이제 더 활발하게 이어질 수 있게 되면은 이제 저희들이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인들이 많이 보이던데, 네.
형 지인 초대석 하신다고 하지 않았어요?
네, 근데 이거 지인을 제가 오늘 초대해서 이제 강제로 생일 축하를 받으려고 했는데 제가 이제 능지 이슈가 있어가지고 좋습니다.
근데 릴리 어디 갔지?
자, 여러분들 지금 10시 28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네, 여러분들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불타는 금요일 어떻게 보내셨는지 좀 궁금하네요. 네.
여기저기서 진짜 요즘에는 이제 코로나가 극성이다 보니까, 네, 그렇다고 해서 또 이제 집에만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저희들이 너무 이제 그동안 이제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이제 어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끼리 다 활동을 하시는, 네, 그런 환경 속에서, 네, 어쨌든
리얼 하이브리드가 없어졌는데 범인이 이 안에 있는 것 같아서.
<laughs> 없어졌나요? 아, 전 아니고요, 일단. 네, 일단 저는 아니고요.
제가 잃어버린 건가요?
네, 좀 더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아무튼 자, 여러분들 이렇게 흉흉한 <laughs> 이 팬데믹 속에서 여러분들 저희 음악 들으시면서 힐링 하실 수 있다면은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팬데믹.
네.
그쵸. 협찬 주신 이 나랑드 사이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랑도 사이다가 협찬 들어왔었나요? 네, 좋습니다. 저희는 <laughs> 저희 손오공 마라탕에서 주신, 네, 이 서비스 thank you.
손오공 마라탕 thank you.
저희를 위해서 또 이렇게 서비스를.
안녕하세요.
자, 이제 다음 2부. <laughs> 이제 슬슬 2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은 2부 뭐죠?
자, 2부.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자, 이제, 자, 시간 가져볼 텐데, 아, 오늘은 그러면은, 유카님이, 이 지금 코로나를 한번 회복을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코로나 지금 겪고 계신 분들을 한번 초대해가지고, 한번 이제, 지금 많이 혹시 많이 힘드신 상황일 수도 있으니까 <laughs> 저희들이 한번 모셔보는, 네, 그런 이제 비대면
진료?
진료 컨텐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네, 저희가 이제 슈퍼 면역자, 아, 뭐죠?
면역자죠.
이겨낸 사람으로서, 코로나 선배로서 한번 조언을 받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혹시 자신이 코로나에 확진됐다, 그래서 굉장히 힘든 상황이다 하시는 분들 참여 요청 한번 주시면은 저희가 우리 유카 선생님께서, 네, 한번 진단을 내려주시는 시간 <laughs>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방전은 가까운 약국에서 받으시면 되고, 제가
그쵸. 네.
불법이라서 처방전은 못 드리고
그쵸. 구두로, 네.
구두로 이제 진료 정도.
네, 한번 여러분들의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생각보다 <laughs> 여러분들 건강하시네요. 네, 여러분들 생각보다 건강하시는 것으로 판단이 됐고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분 일단은, 이분 얼마 전에 확진이셨으니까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릴 어디 갔지? 한 단 영상 오는데 어떡하지?
이거라도.
아, 아이코스.
아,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아, 네. 환자님,
옮길까봐 마스크 쓰고 있어요.
한 스푼.
거기 혼자 계신가요?
아, 혼자 계십니다.
혼자 있는데 왜 쓰고 있어요?
아, 이게 화면, 아, 전파상으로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 전파상으로도.
아, 그런가요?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어떻게, 어떠신가요? 지금 현재 상태가 어떠신가요?
Stay healthy and happy.
어, yeah, thank you. Thank you, bro.
Yeah.
Are you okay?
Yeah, I'm okay.
We same people. 예, 같은 종족.
사실 육하 형이 제 잃어버린 형이거든요.
오케이. 네.
이렇게 머리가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쵸. 지금 요즘에 또 이렇게 또 이제 같은 스타일 유지하고 계신데.
예.
아무튼 지금 어떻게 증상이 좀 발현이 되나요?
아, 전 무증상입니다, 사실.
아, 무증상이에요? 열은 재보셨나요, 혹시?
네. 열은 안 재봤는데 몸에 열이 별로 없어요.
그렇게 열이 없어요? 냉혈한이시구나.
네.
그러면은 지금 딱히 조언을 드릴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은데요?
심심함을 어떻게 극복해야 될지 알려주세요.
아, 심심함. 우리 또 심심함. 외로움 극복, <laughs> 외로움 극복 선생? 우리 또 우리 김육하 씨. 네.
일단은 정신과 <laughs> 진료 상담을 추천드리고.
그쵸, 그쵸. 네, 전문의의 상담이 제일 중요하죠. 네.
네. 이제 좋은 약도 많이 개발돼 있으니까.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심심함, 오케이. 정리하자면은, 지금 코로나로 인한 심심함은 정신과 방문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
극복할 수 있죠.
아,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 and chill.
아, 넷플릭스. 넷플릭스. 아,
아,
사랑하는 사람도 초대하고 그냥.
지금 넷플릭스 7을 어쨌든 혼자서밖에 못하니까,
아, 그죠.
그렇죠.
그거는 조금, 네. 아무튼, 네. 혼자서 넷플릭스 칠 하시기 바라겠고요.
알겠습니다.
아무튼, 네. 건강하게 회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사랑합니다.
아, 맞아요.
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도한세님 이제, 키트가 발매되었죠.
한세컨의 이제 키트
네.
맞아요.
너무 예쁩니다. 이런 거 아주 예쁘고
굉장히.
네.
이걸 주고 떠나셨어요.
<laughs>
이걸 주고 떠나셨습니다.
저걸 주고 바로.
네, 아무튼, 네. 좋습니다. 아무튼, 한세님, 금방 회복하시길 간절히 바라면서, stay healthy and happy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Stay healthy and happy.
아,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bro.
화이팅!
또 보자잉.
파이팅. 봐요.
화이팅!
자, 이렇게 조한세님 지금 코로나로 많이 힘드신 가운데
무증상.
무증상이라서 그래도 다행이네요. 네. 무증상이라서 굉장히 다행이라고 생각되고, 자, 또 코로나로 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을 한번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증상 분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가 역학조사를 하다 보면 그 역학조사 꼬이는 게 항상 이제 그 무증상.
그쵸? 네. 그쵸, 그쵸. 무증상 때문에 어떤 그런 이제 참여자들이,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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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으시죠? 네. 아, 네, 괜찮으신 것 같습니다. 네. 하긴 지금 이제 코로나로 겪고 계시니까 많이 이제 힘드실 수 있으니까. 네. 자, 어쨌든 지금 한세님이 이제 오셨다 가셔가지고 또 이제 많은 이제 글로벌 채팅창이 됐는데, 자, 일단은 <clears throat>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현재 진짜로 코로나로 정말 힘들다. 여러분들 한 번씩 초대를 해주시면 저희가 수락을 해줘서 우리 정육하 선생님께서 진단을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자, 여러분들, 네. 자, 네.
오늘 일단 happy birthday니까 또 이제 축하 콘텐츠도 하긴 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의 참여율이 조금, 네, 저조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오늘, 어이구야. <laughs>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 자, 오늘 여러분들 여기까지 하고, 자, 오늘 아무튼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그리고 코로나 여러분들 많이 회복하시길 바라면서, 자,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